이거 방이 왜 이렇게 지저분한 거예요? 말을 해야지.
먼저 안녕. 먼저
그래.
친구들 안녕. 저는 이젠 빼박입니다.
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?
지금은 엄마가 옆에 엄마가 이렇게 어질렀는데 이걸 저희가 치우고 있어요.
우와, 되게 착하네요.
아니, 오빠랑 박쥐가 어질러놔서 치우는 거예요. 아닌데 엄마가 어질러놨어요? 엄마인데요?
친구들 너무 착해요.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
아니, 친구들 안녕 아까 했잖아요.
아, 한 번 더. 지우도 인사 안 했잖아요. 인사 한 번 해주세요.
안녕. 저는 샌드백박사입니다.
지우는 시안튜브의 누구예요?
예쁜 박쥐공주입니다. 그래서 아이언맨을 입고 있어요.
우와, 멋있네요.
저도 아이언맨.
네, 둘 다 너무 멋있어요.
이제 우리 친구들한테 깨끗하게 했다고 한번 말해보세요.
네, 요거 이제 퍼대기 치우시고요.
아, 이제.